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자, 송가인 씨의 신곡입니다. 헤이, 흥겹게 통통 튀게 헤이 헤이. 쿵짝쿵짝 리듬에 맞춰 야야야야 노래를 해요. 춤추는 세상 신나는 세상 마음껏 즐겨보아요. 삑삑삑삑 꾀꼬리 되어 야야야야 따라해봐요. 즐거운 세상 행복한 세상 십 년은 젊어진대요. 모이자 트로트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 남녀노소 모두 부르자 즐기자 트로트 안방일열 국민 트로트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뽕짝뽕짝 리듬에 맞춰 룰루랄라 노래를 해요. 당신이 좋아 기분이 좋아 인생이 정말 즐거워. 삑삑삑삑 꾀꼬리 되어 룰루랄라 따라 해봐요. 즐거운 세상 행복한 세상 십 년은 젊어진대요. 모이자 트로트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 남녀노소 모두 부르자 즐기자 트로트 안방일열 국민 트로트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근심 걱정하지 마요. 그 노래를 불러요. 노래하고 춤을 춰요. 브라보 화이팅 세상이 아름다워요. 모이자 트로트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 남녀노소 모두 부르자 즐기자 트로트 안방의 국민 트로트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노래하며 힘이 줍시다. 트로트. 네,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어, 정말 명, 명품 보이스 우리 송가인 씨가 신곡을 냈습니다. 자, 이 노래는요, 어, 정말 그 신나는 하우스 리듬과 브라스 그리고 기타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가지고요, 구십 년대 그 레트로풍 댄스곡을 연상시키는, 네, 아주 흥을 돋구는 댄스곡이다. 여러분이 이렇게 어, 기억을 하시고요. 어, 이 노래를 부르실 때는 아주 통통 튀는 어, 흥겨운 곡이니까 아주 정말 텅텅텅 튀듯이 불러주셔야 됩니다. 자, 먼저 이 노래의 구성을 보면은요, 어, 먼저 그 전주가 흘러나오겠죠, 당연히. 그러고 나면 이제 일 절이 있는데요. 일 절에 A 파트, A 파트의 여덟 마디. 그러면 또 이게 또 반복이 돼요. 가사만 바뀌어서 A 다시 파트가 또 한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덟 마디만 익히면 다음 여덟 마디는 그냥 어, 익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부르시는데, 우리가 어, 처음 그 전주가 끝나고 여덟 마디가 끝나고 바로 어, 일 절 들어갈 때 어, 그냥 곧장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네 마디를 쉬고 가야 돼요. 마음속으로 여덟 마디까지 끝이 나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들어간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자, 어, 우리 그 A 파트는요, 아주 귀엽게 텅텅 튀듯이 흥겹게. 자, 통통 튀고 흥겹게 부르려면 어떻게 하게 되겠어요? 짧게 짧게 끊어간다 라고 기억을 하시고요. 자, A 파트 한번 같이 익혀보겠습니다. A 파트를 배우고 나면요, A 다시 파트, 어, 요렇게 또 반복이라고 그랬죠. 자, 보세요.
쿵짝 쿵짝 리듬에 맞춰. 자, 쿵짝 쿵짝 이런 부분은 짧게 짧게 끊어가 주시고요. 리듬에 맞춰 리듬에 맞춰 이런 쿵 이렇게 제 몸이 춤을 추잖아요. 그 리듬을 타주셔야 돼요. 근데 이때는요, 십육 분 음표라고 해서요, 꼬랑지 두 개 달리는 음표를 잘 살려 불러주셔야 돼요. 리듬에 맞춰 반박자씩 끊어가는 게 아니라 리듬 리듬 맞춰 리듬 맞춰 이런 느낌을 살려주자. 아, 꼭 기억해 주세요. 쿵짝 쿵짝 리듬에 맞춰, 아, 이렇게 춤을 추듯이 불러주시는데요. 아, 리듬은 이 삽으로 삽으로 땅을 깊게 퍼올린다는 마음으로 리듬, 호흡까지 실어서 리듬에 맞춰. 자, 그 다음 이야이야이야이야 노래를 해요, 노래를 해요, 노래를 해요 이런 부분들을. 자, 그러면 어, 쿵짝 시작. 쿵짝 쿵짝 리듬에 맞춰 헤이 이야이야이야이야 노래를 해요. 자, 이렇게 계속 반복적인 어, 리듬에 높냐 낮냐만 좀 달라지겠죠. 춤추는 여기서는 반박의 텀이 있어요. 춤추는 세상, 신나는 세상, 세상, 세상. 음을 반박자씩 쪼개줘서 세자가 한 박으로 길게 가는 게 아니라 반박씩 쪼개 부른다. 춤추는 세상, 세상, 신나는 세상. 좋아요. 그 다음 반박자 짧게 쉬고 마음껏, 마음껏. 그 다음 즐겨 보아요, 즐겨 보아요. 짧게 짧게 끊어갔지만 끝은 여유 있게 끝내준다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르고 나면요, 요 파트를 또 반복이에요. 역시나 반복할 때는 앞박자가 네 박자에 쉰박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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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꾀꼬리 돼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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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짧게 짧게 끊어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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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따라 해봐요. 따라 해봐요. 봐, 해봐요. 이렇게 한 번씩 빨리빨리 흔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 해봐요. 이렇게 한 번씩 돌려줘라. 즐거운 세상, 즐, 반박이 있죠. 즐거운 세, 세, 한 박자를 반박자씩 쪼개라. 즐거운 세상, 행복한 세상, 세상, 세상. 자, 반박자 숨쉬고. 십 년은 젊어진대요. 끝은 어떻게 하자? 십 년은 젊어진대요. 끊어주는 게 아니고 실머, 십 년은 젊어진대요.
자, 여기까지를 어, 우리 A 파트인데요. 결국은 여덟 마디 A. 자, 다음 반복입니다. 가사만 바뀐 채로. 그래서 어, A 다시 파트까지 한번 같이 신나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헤이. 여덟 마디가 끝나면 네 마디 가겠습니다. 준비 가세요. 헤이. 하나, 둘, 셋, 넷. 쿵짝 쿵짝 리듬에 맞춰 야야야야 노래를 해요. 춤추는 세상, 신나는 세상 마음껏 즐겨봐요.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삑삑삑삑 꾀꼬리 되어 야야야야 따라해봐요. 즐거운 세상, 행복한 세상, 십 년은 젊어진대요. 박수. 오우, 잘 불러주셨습니다. 자, 다음은요. A 파트, 다음 A 다시 파트 반복했지요. 자, 이번에는 B 파트예요. 자, 이 B 파트는 아주 많은 반복이 이루어지는 소절이기 때문에 어, 요 소절을 잘 어, 기억하시고 잘 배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가장 어, 이 노래의 사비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기억되는 소절 하나, 둘, 셋 하고 나면 모이죠 트로트. 자, 이 노래는 트로트 전국체전의 주제곡이에요. 타이틀곡. 그래서 어, 전국 방방곡곡의 많은 사람들을 내 안방으로, 내 공연장으로, 그리고 내 경기장으로 이렇게 모이게, 공연장으로 모이게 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펼치듯이 불러줘야 돼요. 그래서 모이죠, 저 모이죠, 저 뒤에서 살짝 꺾어주는 거. 모이죠 트로트. 세게 갔기 때문에 항상 제가 주장하는 게 있죠. 여리게 와줘야 됩니다. 모이죠 트로트. 잘했었어요. 전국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모두 모이자. 올라갔죠? 모두 모이자. 모두 전국 팔도 모두, 여기서는 두 음이 올라가요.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잘했어요. 자, 그러고 나면 또 한 번 반복이 이루어집니다. 모이자 트로트 남녀노소 모두 부르자. 자, 요는 A 파트와 아, B 파트와 B 다시 파트인데요. B 파트와 B 다시 파트는 끝만 달라집니다. 전국 팔도 모두 두 올라갔나요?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자, B 다시 파트는 자, 끝만 달라진다고 그랬죠. 이번에는 안방일열 국민 어, 남녀노소 모두, 자, 남녀노소 모두 하면서 한 음만 내려주는 거야. 남녀노소 모두 부르자. 남녀노소 모두 부르자. 자, 자 됐나요? 자, 그러면은 어, 우리 요 파트만 같이 어, 어, 이렇게 B, B, B 다시 파트를 배우고 나면 요게 또 반복이에요. 그래서 자, 가사만 바뀌니까 요 소절까지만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삑삑 시작. 삑삑삑삑 꾀꼬리 되어 야야야야 따라 해봐요. 즐거운 세상 즐거운 세상 십 년은 젊어진대요. 하나 둘 셋 모이자 펼쳐요. 트로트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 남녀노소 모두 부르자. 한 번 더 즐기자 트로트 펼치세요. 안방일열 국민 트로트 올렸나요? 모이자 트롯 이러고 나면 내려야죠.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나면요, 이제 다시 되돌아갑니다. 자, 이 절, 이 절 가는데 이 절은 중간에 시작 부분에 네 박자 쉬지 않고 바로 갑니다. 헤이. 뽕짝뽕짝 리듬에 맞춰 룰루랄라 노래를 해요. 당신이 좋아 기분이 좋아 인생은 정말 즐거워. 네 박자 하나 둘 반복입니다. 삑삑삑삑 꾀꼬리 되어 룰루랄라 따라 해봐요. 즐거운 세상 행복한 세상 십 년은 젊어진대요. 세 박자 하나 둘 셋 모이자 트로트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헤이, 부르자 트로트 남녀노소 모두 모이자 즐기자 트로트 안방일열 국민 트로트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헤이. 근심 걱정하지 마요. 그 노래를 불러요. 노래하고 춤을 춰요. 브라보 화이팅. 세상이 아름다워요. 네. 자, 어, 이렇게 어, 일 절, 이 절 반복한 후에는요. 자, 이제는 C 파트가 나옵니다. 이 C 파트는요, 가장, 가장 트로트적, 트로트적인 응? 맛이 풍기는 소절입니다. 자, 이 소절에서는 과감하게 변화를 줬잖아요. 앞에는 흥겹게 통통 튀듯이 가다가, 자, 이쪽 소절은 좀 이어지듯 이어지듯 이어지려면 감정을 넣으라는 이야기예요. 감정을 넣어서 이어지듯 끊어질 듯 이어지게 끊어질 듯 이어지게 좀 간드러지게 좀 불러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콧소리도 좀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자, 어, 이 절 끝나고 나면, 후렴까지 끝나고 났으면 이제 C 파트를 들어갑니다. 슬로우처럼 감정을 넣어서 근심 걱정하지 마요. 근 숨을 짧게 쉬고 근 반박 숨이 있어요. 근심 걱정하지 말고 해볼까요? 시작. 근심 걱정하지 말고 콧노래를 불러요. 콧노래를 불러요. 시작. 콧노래를 불러요. 자, 이 노래 중에서 요 파트가 우리 C 파트가 가장 어, 어려워요. 그래서 어, 아마도 티비에서 앞에 소절들만 A, A 다시 파트 그리고 B, B 다시 파트만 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아마 요 뒷부분까지는 못 들어봤기 때문에 상당히 멜로디가 익숙하지 않고 어, 처음 듣는 소절이어서 어, 잘 어, 귀에 들어오지도 않고 입에 잘 붙지 않는다 하는데요. 여러 번 반복해 보시면 잘 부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감정을 넣어라. 이어져 불어라. 이어지게 불러라. 근심 반박자 숨쉬고 근심 걱정하지 마요. 반박자 콧노래를 불러요 불러요. 그 다음 너 항상 반박자 노래하고 노래하고 하하 한 박자를 반박자씩 쪼개주세요. 노래하 올려서 노래하고 춤을 춰요. 확 올라가죠. 춤을 춰요. 한 번 더 올라가죠. 춤을 춰요. 연결. 노래하고 춤을 춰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계단 적으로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점층적으로 올라가자. 노래하고 한번 올라갔나요? 춤을 올라갔나요? 춰요 올라갔나요? 끝은 내려주세요. 노래하고 춤을 춰요. 브라 짧게 숨. 브라보 화이팅, 브라보 화이팅, 브라보 올려요. 브라 브라보 시작. 브라보 화이팅 시작. 브라보 화이팅 시작. 브라보 화이팅. 잘했어요. 시작. 브라보 화이팅. 자, 짧게 숨 쉬고. 세상, 음이 같아요. 세상이 하고 올라가요. 세상이 아름다워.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세상이 아름다워요. 요 오에서 올려주시면 돼요. 근심 걱정하지 마요. 건노래를 불러요. 러요. 숨쉬고 노래하고 춤을 춰요. 브라보 화이팅, 브라보 화이팅 시작. 브라보 화이팅 세상, 브라보 화이팅 세상이 아름다워요. 자, 여기까지 한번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심 걱정하지 마요. 건노래를 불러요. 노래하고 춤을 춰요. 브라보 화이팅 세상이 아름다워요. 잘해주셨어요. 자, 요절, 이 소절이 좀 어렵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근심 걱정하지 마요. 건노래를 불러요. 노래하고 춤을 춰요. 브라보 화이팅 세상이 아름다워요. 잘하셨습니다. 자, 와요 하고 요 부분이 최고조로 음이 올라가는 소절이거든요. 아, 내가 좀 버겁다 하시는 분은요, 요때 저 세상이 아름다워요 하고 가성을 넣어도 됩니다. 훨씬 매력적일 거예요. 자, 어, 다시 한번 요 소절은 어떻게 부르자? 감정을 넣어주되 이어지듯이 불러주자. 끊어질 듯 이어, 끊어질 듯 이어지게 이렇게 이어져야 됩니다. 자, 요 소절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근심 걱정하지 마요. 겉노래를 불러요. 노래하고 춤을 춰요. 브라보 화이팅, 세상이 아름다워요. 연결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모이자 트로티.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부르자 트로티. 남녀노소 모두 부르자. 반복 즐기자 트로티. 한방일렬 국민 트로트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네, 이렇게 어, 우리 어, 감정 넣어서 부르는 가장 트로트적인 어, 우리 어, C 파트를 끝나면 바로 반키가 올라가요. 그러면서 반복 소절이죠. 후렴을 부르고 나면 자, 어, 반복을 또 한번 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덟 마디 또 반복 여덟 마디 아, 이런 형식으로 부르시고 난 다음에는 이제 마무리 파트. 어, 굳이 어, 이야기를 하자면 엔딩 파트인데요. D 파트로 하자고요. 그래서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한 번 더 반복이에요. 자, 우리 어, 그러고 나면 노래하며 좀 여유가 있죠. 자, 아까도 얘기했죠. 감정을 넣어서 이어 부르자. 키를 높이면서 노래하며, 자, 노래하며 어, 끝나지 않죠? 이렇게 끝을 길게 어, 이어주잖아요. 자, 이런 거는 우리가 느림표라고 어, 이렇게 반달처럼 눈썹 있죠? 눈썹, 반달 눈썹처럼 눈썹에 눈 점이 하나 있어요. 이런 표시는 느림표로, 느림표인데요. 여기는 굳이 느림표 표현은 안 됐지만 어, 우리 송가인 씨가 마지막 엔딩을 멋있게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느림표가 있는 듯 이렇게 불렀더라고요. 이것은 음악에서 그 어떤 음이나 쉼표가 어, 지니는 그 길이, 그 길이가 있잖아요. 그 길이를 알맞게 느리는 표예요. 그거를 어, 음악적 표현으로 페르마타라고도 하는데요. 이거는 혹시 그 음의 두 배 혹은 세 배와 같이 알맞게 어, 그 노래를 이렇게 느려 불어라 이런 뜻이니까요. 이 부분 노래하며 며 이런 부분들을 어, 길게 느리자. 춤을 여기서도 잠시 길게 이어주고 그 다음 밑에서부터 춥시다 다, 다, 아 노래하며 춤을 춥시다.
그리고 후주가 끝납니다. 흘러나오면 트로트 이렇게 함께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저희들이 어, 부른 대로 한번 같이 배운 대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배운 대로 따라 불러보겠습니다. 신나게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자, 여러분 송가인 씨 사랑합니다. 외치셨나요? 자, 네 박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쿵짝쿵짝 리듬에 맞춰 야야야야 노래를 해요. 춤추는 세상, 신나는 세상 마음껏 즐겨봐요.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삑삑삑삑 꾀꼬리 되어 야야야야 따라 해봐요. 즐거운 세상, 행복한 세상, 십 년은 젊어진대요. 세 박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모이자 트로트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 남녀노소 모두 부르자. 한 번 더 즐기자 트로트 안방일일 국민 트로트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헤, 여덟 마디 갑니다. 헤. 여덟 마디 끝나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뽕짝뽕짝 리듬에 맞춰 룰루랄라 노래를 해요. 당신이 좋아, 기분이 좋아, 인생은 정말 즐거워. 네 박자 셋 넷. 삑삑삑삑 꾀꼬리 되어 룰루랄라 따라 해봐요. 즐거운 세상, 행복한 세상, 십 년이 젊어진대요. 하나, 둘, 셋, 모이자 트로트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 남녀노소 모두 부르자. 반복. 즐기자 트로트 안방일일 국민 트로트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십 파트. 헤이. 근심 걱정하지 마요. 콧노래를 불러요. 노래하고 춤을 춰요. 브라보 화이팅 세상이 아름다워요.
세 박자. 하나, 둘, 셋. 모이자 트로트 전국 팔도 모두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 남녀노소 모두 부르자. 반복. 즐겨자 트로트 안방일렬 국민 트로트 모이자 부르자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반복. 마무리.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여유있게 노래하며 재미 줍시다. 트로트 감사합니다.